안녕.
안녕.
<laughs> 따라하지 마. 괴롭히지 마. 괴롭히지 마.
따라하지 마. 괴롭히지 마.
괴롭히지 마.
유니야, 나 괴롭히지 마.
어, 건너야.
그만 괴롭혀.
너가 괴롭히잖아.
야, 너네 오늘 나 괴롭히려고 합방 잡았지? 야, 너네 오늘 나 괴롭히려고 이러려고 나 불렀어?
불렀어?
가자!
아씨. 아씨. 잤죠?
어?
반갑꼬리.
반갑꼬리.
휴가는 어떠셨나요?
아, 죽을 맛이야. 나 지금 몸에 두드러기가 나가지고.
Why?
두드러기?
Why? どうして?
모르겠어.
에?
몸에 막 그런 게 생겼다 해야 되나? 막 약간 수두?
순두부?
<laughs> 순두부는 좀 그렇네, 유니야?
뭐지? 순두부인 줄?
잘 안 씻었나봐요.
에, 윤이라도 좀 씻었는데 어제.
아니, 잘 씻었어. 약간 마사지 받고 생긴 것 같기도 하고.
거기 주소가 어디죠?
마사지 한대? 제주도, 제주도.
<laughs>
강서골 할까요?
아씨.